공장 아, 존나 많다. <laughs> 씨발. 와, 공장 루트가 존나 많네. 와, 존나 많네.
에반데. 혹시 강철 쓰시나요?
아, 없다. 아, 강철 쓰죠. 방금. 그러니까,
그러면 강철 하나 쓰시는 거는 저랑 나눠 드실래요? 하나씩? 강철은?
네, 저는 한국 가서, 그러니까 한국 가서 녹음 돼서 한국에서 안 털리면은 제가 그냥 한국에서 칠 거라. 한국 가서 공장 바로 갈 거예요.
음,
바로 갈 거예요. 바로 갈 거예요.
오케이.
일단은 철은 드셔야 되니까. 아, 철 한 개는 제가 먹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드세요. 드실 거면은.
저 철 다 먹었어요.
네. 저는 바로 공장 루트 타는 거라. 아, 유키님 만났네. 누구. <laughs> 바로 만났네.
그래서 코딱지.
바로 공장에 두 명 있던데, 아까? 공장에 둘 있는데? 어, 공장이 둘 많은데?
성당 갈게요.
네. 전 바로 공장 갈게요.
Yes, sir.
털려도 가야 돼서. 털려도 가야 돼서. 조건. 공장 루트가 제일 사람들이, 아, 많이, 많이 다니던데. 나무가, 네.
무기 나왔어요.
공장에서 캐고.
아이고, 면도칼이 안 나왔구나.
텔포. 이거 텔포 탄다. 텔포? 아, 이거 우리 팀이구나.
확인. <laughs> 우리 유키 텔포.
예. 애들 핑 찍는다. 핑 찍힌다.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아, 이거 무조건 나 만나겠다. 애들이랑.
저 바로 합류할 수 있어요.
네. 일단 공장 들어가 볼게요. 저 모기온.
예.
합류할게요, 그냥 저도. 바로. 합류 중.
친구야, 나 무기 나왔는데 자신 있어?
나 무기 나옴.
자신 있어? 친구야?
나도 무기 나옴. 저 가는 중.
오케이. 아다유키다, 저거.
안녕, 친구. 일로와. 일로와. 벽궁! <laughs> 엉, 벽궁.
야야야야야야야!
엉, 벽궁. 엉, 벽궁.
야, 나도 친구 있어, 이 자식들아.
엉, 매그너스야. <laughs>
앞에 망할.
붙어야 되나? 아니구나.
실수로 궁 씀 봐봐.
아, 응, 메그로스야.
유키는 궁이 3명인데.
어디가, 어디가, 뒤져. 어디가, 뒤져.
죽어, 이 자식아.
뒤져.
아, 후원 감사합니다.
망치 좀 들고 갈게요.
아, 네.
유키 궁을 내가 뺐어.
아이, 좋다.
와, 애들 터진다.
아, 버니스.
어? 메그로스.
가는 중, 가는 중, 합류 중.
로에스.
에, 개팀,
너 올라오면 우리,
개팀인데?
푸!
이거 빨리 오시면은 파밍 존나, 아,
컷!
어,
누구냐. 유키님 오시면 파밍 잘 돼요. 님템 다 있어요.
네.
빨리 오시면 좋아요.
좀 앞에. 저유키랑 반.
컷!
예. 메그로스 뭐 있어요, 안에? 템? 메그는?
별거 없어요?
에, 메그로스 아니구나.
여기, 돌덩이가 어디 있더라?
돌덩이,
아, 하나만 있으면 돼요.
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옷 나왔고,
저는 이제 바로 갈게요.
네.
갈게요. 늦더라. 그럼 바로 위로 가면 돼서.
같이 가죠. 저도 위로 가면 돼요.
네, 위에 가서 이제 템 뜬 거라.
네. 아니, 각을 3마리 잡았는데 다 가죽 안 나오고 고기만 나와.
와이.
어.
나 돌만 있으면 되네.
아니, 진짜.
돌만 있으면 되네. 철파,
저 강철 나왔는데 강철 공유하실래요?
강철?
응, 강철.
어, 나왔다, 저기. 템. 우리 전부 다 템 나오네. 빨리 나오네, 템이.
음흠. 좋다, 좋다.
저는 이제, 연보수, 바로 올라가면 되네요. 병원으로.
예, 저도 병원으로 바로 올라가면 돼요.
네.
어, 여기 운석 떨어졌.
운석 드실 거임? 운석 어디?
야, 너 저리 가.
운석 어디?
여기.
저 가는 중.
가는 중.
나 운석이 코어트는 됨. 이거 코어트는 됨. <laughs> 바꾸면 됨.
야, 너 뭐야? 너 뭔데, 나
운석 뭐 돼요? 내가 보면 됨? 이거?
이거 맞딜하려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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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놀자.
친구야, 이거 맞딜하려고 해?
일로와.
와다다다다!
일로와.
푸! 컷!
저 운석 먹어도 될까요? 저 코트 만들면 되는데, 이걸로.
냉.
그러세.
컷.
운석으로 코트 만들 수 있다는데, 이거? 있다던데? 이따 들어와서. 운석 쪽에 템이, 코어템으로 제작 된다던데?
마패 있으면 풀템.
아, 확인.
마패?
템 뭐 있어?
아,
어? 애 개좋네, 템? 개좋네.
애템 다 있네, 나한테.
나이스.
템 다 있네. 개꿀.
저는 병원 가서 그것 좀 찾을게요. 다른 템들 좀.
네. 여의보 만드는 거 아시는 분, 아, 이거, 그, 운석으로 만들 줄 아시는 분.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거
네.
여의봉이요?
단봉이랑 대나무.
네. 대나무.
근데 그 뭐냐 그거 이거 수정트리 있는 거.
네.
그리고 망치인데.
아, 그거 파이브드 가도 돼요. 이 새끼는. 추명편으로 가고 돼서. 걔 새끼는. 돼서.
암봉이랑 대나무랑 해가지고 하면 될 거야.
네. 이 새끼는,
저 먹을 거 다 먹었어요.
네, 연번으로 가죠.
Yes, sir.
연번 루트만 가면, 병원 루트는 상관없긴 한데, 병원에선 이제 털고 오거든요.
오케이.
애가 병원에서 다 털고 왔거든요. <laughs>
그렇구만.
그러면 여의봉 만들까, 그냥? 만들까? 만들어버릴까? 여의봉? 만들어.
만들면 나쁘진 않죠?
아,
딜 자체는 워낙 깡패니까.
네, 여의봉 만들까? 와, 이 새끼 먹고 왔나? 애 먹고 왔나? 애가? 아니지?
석양에 가보시에요.
네.
별 가가지고 마패 좀 하나만 주워야겠어.
네,
같이 갑시다. 저도 마패 필요해서.
강철. 전 강철.
일단 마패 주웠어요.
오케이.
연못에 나오지 않나? 그거? 팔찌?
팔찌 나와요. 위에 싸운다, 저거.
올라갈까? 그냥 올라가자. 그냥 올라가버리자. 먹고 그냥. 님들 먹고. 님들 먹고.
그리고 뭐냐
일단 대나무 먹어둘게요.
네.
나무까지 하나만 캐고.
오케이, 강철이다.
오케이.
강철.
곰 잡는다 쟤네.
저기 계속 됐다. 뚝배기 떴어요.
네, 저 지금 뭐냐, 팔찌가 끝나는데 팔찌가 안 나오네.
이거 이거 CC 좀 켜주세요. CC.
아, 확인.
예.
팔찌가 1%인가?
팔찌가
네, 안 나와서, 아래. 안 나와서.
고주 가죠, 그러면은? 고주에서 나오는 걸로 아는데.
네, 시에서, 아, 완전해?
까비.
몬스터에서 뜬 확률이 좀 있어서. 제가 그러면은 그냥 망치 만들어서 딜로 쓸까, 그냥? 딜로 써볼까?
그래도 되죠.
일단 저
대박바라기 가셔도 되는데.
내용물에 있는 거 뭐 있지? 아, 확인해봐야겠다.
운석은 그냥 주소만 둘게요.
네.
여기 사람 있어요?
확인, 확인.
내용,
어우, 야, 쟤 템 뭐냐, 저거. 어우, 씨.
여기 기사전장. 그거. 30분.
그냥 시체 가르기 하죠. 배 가르기.
엥. 안 떴네. 씨발 1%네.
저기 3명, 루크, 쟤네가 라스트거든요. 지금 번화가 쪽 가는 애들.
네. 물어도 돼요, 그냥. 물어도 돼요. 예, 물기는. 물어도 돼서.
면도날 시작이야 뭐야?
예, 본드도 안 나오고, 씨.
최대한 일단 소음 안 낼게요.
네, 안 나오네. 안 나오네요. 안 나오네요. 예.
팔찌.
어우, 나이스.
이건 CC 좀 키고 올게요.
네.
예. CC 갱신 한 번만 하고.
일단, 신발 빼고 나왔음.
오케이. 저 병원에서 그것 좀 찾을게요. 알코올. 얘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올 준비한다.
본드 하나만 찾을 수 있나?
어? 잠깐만, 시셀라 무기. 아, 갈아타는 건가?
네,
저거 와드 지을 때만 면도날 수 있는.
아, 위클, 아,
혹시 본드 하나,
12,000원
위클?
혹시, 이거 뺏겠다.
좋네.
뺏겠다. 뺏긴 상태.
아, 이렇게 까먹고 있었다.
위클 빠지면 써야 돼.
그쵸? 돌죠, 그냥? 뺑뺑, 계속.
저 본드 찾으면 돼요. 본드만 찾으면 돼요.
본드 확인.
빠르게, 본드 그냥.
아이고, 들켰다, 위치.
라이, 라이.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워프 타면은,
네, 타면 돼요. 바로 타면 돼요. 본드 먹고 타면 돼요. 타면 돼요. 본드 먹고 그냥.
본드 먹고 어디로 튀어야 되려나?
여기 기다리는 장. 기다리는 장. 기다리는 장.
본드 안 나오는 것 봐.
그냥 바로 탈까요? 그냥 저희도 탈까요?
이거 아직 잠시만.
그냥,
일로 올 것 같은데. 일로 올 것 같은데 우리.
일단 이거 미슬 방패 있는데 이거 쓰실 분?
뭐예요?
제가 끼고 앞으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네.
확인.
아, 이거 수작 주시. 이거 숙작 먹어도 돼요.
에. 숙소 안 먹을게요, 그럼.
뭐야, 왜 이래?
어그로 님이 맞는데?
어우, 씨, 왜 이렇게 아파? 아, 미친.
어?
실화인가?
<laughs> 레전드.
<laughs> 어이씨, 뒤지게 세네, 곰주마리.
방숙작 달달하네.
역시 탱커 두 분 다 딜러여서 좀 때리면 안 될까? 아파 죽겠는데?
어, 포스코다.
포스코 나 만들까? 만들까?
뭐, 여의봉이요?
만들면 좋죠.
여기서 만드는 거, 아, 좀 빡세지 않나? 좀
저 일단 앉아서 쉬세요. 이거 빼야 돼요. 이거 무조건 빼야 돼, 이거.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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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이거 빨리 빼세요, 이거.
네.
이거 우리, 아, 망했다, 이거.
호텔로 런 뛰자, 그냥.
네.
이거 애들 금고 무조건, 호텔 일단 갈게요. 아, 안 오네. 보면 얘네가 우리 죽였을 때. 그 와중에 시셀라 템 진짜 레전드네.
지금 만들기 힘들죠? 여의봉 만들기.
네.
아니요. 아, 힘들려나? 지금은?
지금
근데 그거 아까 그 운석 있었으면은 개밥바락이라는 무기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예.
저 운석 있어요, 인벤에.
같아.
계란밥, 계란밥 만들죠.
드릴게요.
그냥 만들죠.
그게 더 깡딜이 세.
예.
여기 운석.
네, 만들게요.
포스코어로 오래 하는.
숲 연못 변화가.
이거 신발 안 나오셨는데, 아, 나왔네.
만들었어요. 만들었어.
이 어디?
포스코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만드는 거 이거 어떻게 하더라? 까먹었는데. 만들어주실 분 아무나, 포스코.
어, 저 쓸래요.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네, 운석은.
네, 만들어주세요.
아, 아,
저 풀코. 저 좀 쉴게요. 잠시 쉴게요. 와, 잠깐만, 이게 여기서.
아, 이것도 안.
어, 왔다.
아, 이거 튀어야 돼요?
예.
이거 위클 아직 안 빠져가지고.
오, 나 물었네? <laughs>
<laughs> 든든하다.
아이, 나 물었으면 나 죽었는데. 안 그래요?
<laughs>
든든한 지원군인데? 저 새끼는? 먹을 거는 주시나요?
아, 시셀라 템 개역겹다, 진짜.
먹을 건 주시나요? 먹을 거?
먹을 거 마늘라면 2개 드릴게요.
할게요.
네. 빨리빨리. 피 빨고 이제 정비 시작하죠.
여기 힐포션, 힐포션.
확인. 이제 정비하죠, 저희.
좋네요. 아, 아까 운석 주워왔어요?
오케이.
안 주워왔어요?
네. 아, 망했네.
포스코어 갈 데가 없네, 이게.
아, 이 새끼 갑본 게 낫지 않나? 우리가?
이거 몰래 갈 수, 아유, 가능하나? 이거 부시 체크할 것 같긴 한데.
네. 조금 쓸게요. 바로. 오면.
맞았다.
받았다.
이거 우리 좀,
금승.
뭐냐, 그 뭐냐, 스텔라 Q 계속 날릴 수 있어가지고.
네, 저도 킬 날릴 수 있어요.
어, 이거 위쪽으로 날라가, 빠지죠, 그냥?
어, 그럼 그냥 위쪽으로 가가지고 하면 되고.
이쪽 나가서, 님 거 먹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쟤네,
다시 돌아서. 아, 먹나?
쟤네 뭐하지? 그냥
쟤네 왜, 나, 어.
이거라다 나 이거 다시 치료 끝나는데? 나 끝나는데?
막으면 되는데. 왜 안 막았지?
이거
그러니까, 위아래 2, 1로 나누면 될 텐데.
15를 만약에 저 돈은 이거요. 저 이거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거 못 좀 찾고 갈게요.
그럼, 모터 확인.
못.
한 방이야.
쟤네 계속 따라오고는 있어요. 저 녀석들.
네. 이거 잠깐만 찾고요.
네.
애는
아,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다리 가서 벽 쪽으로 물어요.
다리로 갈게요.
아이고, 벌써. 이거 빠져야 돼요.
네.
아, 갈렸다, 이거. 그럼 이쪽으로 그냥.
저는 이리로 쭉 갈 수 있거든요.
나 갈 수 있음.
조졌다, 물렸다.
빼요, 빼요. 님,
이거 그냥 계속 쭉 빼세요, 그냥 쭉.
네, 저희 빼면 돼요. 저희는 아래 빼면 돼요. 유키 살아요.
확인.
유키 살아. 유키 물러야 할 거야. 저 새끼들이 먼저.
유덧 못 찾나, 여기서.
애들 올까? 좀 떨어져요, 같이.
잠시만요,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오!
으흠.
벽궁 물면 돼요. 벽궁 물면 돼. 벽궁 물면 돼. 벽궁으로.
여기 좁은 데서 오히려 유리해, 우리가 매그너스가 있어서.
네, 벽궁 맞으면 그냥 가는 거여서.
지형이 좋긴 하네. 아이고, 리모트 마이 만들 수 있다.
네. 리부트만 만들고 그냥.
이거 공 잡으면 안 돼요?
네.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공 잡으면 쟤네가 와가지고 우리 조짐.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리부트만 깔 수 있나, 바로?
어, 예, 깔 수 있어요.
이거 그냥 사거리 깔아봐요. 사거리 깔아봐요. 깔고 들어가 보게. 빼보게.
잠시만요. 이거,
사거리 물어보게, 애들 물어보게. 가자.
아,
가자.
이거 쟤네, 아, 쟤네도 씹보이네, 미친.
10호? 10호?
이거 그럼 이쪽으로 돌아서 가야 하나?
네, 돌아서 가요. 10호 때문에. 10호 걸려.
괜히 깔았네.
한 개 있나, 리부트와인?
두 개 있어요, 두 개.
이번에 리부트와인 쓰면은 가능하거든요?
아, 가죽 하나만 제발.
네.
제발 떠라. 아,
쟤네 위에도 또 작하러 간다.
리부트와인 잘간다. 아래로 바로 들어가는데?
가시죠.
오케이. 제가 먼저 물게요, 그냥. 물게요.
이거, 좀 빼세요, 이거.
오.
뭐래? 망했.
피 빠세요. 나 벽. 아, 벽공! 됐다, 됐다, 됐다.
와,
와야야야야야야야!
내가 벽공 각 잘 줬다!
와, 함정 망게임, 진짜.
빵! GG!
진짜 이거 함정 망게임이네, 진짜.
나 벽공, 와, 벽공 잘 들었다.
<laughs>
잘 들어왔다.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
저 벽공 들어왔어요. <laughs> 안에.
쟤네 진짜 망게임이라고 욕하고 있겠네, 레알.
오오오오오오오.
아니, 진짜 상대 스텔라템 개역겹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야, 상세 스텔라 장식 빼고 <laughs> 실화야?
아니,
아, 야, 7킬이야, 나.
아니, 야, 매그너스가 최고다, 이 말이야.
도전술 미쳤냐고.